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런 정도니까 신이 있는 우리나라도 이러니 신이 없는 저 나라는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 온 에미나이 비타민 윤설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폐쇄된 저 북한 땅에서 북조선 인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저 바깥 세상. 폐쇄가 됐다 보니까 바깥 세상을 못 나가보는데 사실 바깥 세상은 얼마나 높습니까? 그 중에서 가장 궁금해한 나라가 있습니다. 미국? 일본? No, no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 남한의 일상입니다. 그런데 남한의 일상을 접하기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어렵고 남한의 드라마 접하는 것조차도 법적으로 처벌 대상이 돼 있는 북한 땅에서 북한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남한의 일상과 정치 생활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노동신문. 북한의 노동신문 하면 1945년도 11월 1일에 만들어졌으며 지금까지 북한 땅의 정치, 경제, 문화를 아우르는 가장 최고의 이제 신문사인데요. 여기에서 매일 신문 나오는데 노동신문이 1, 2, 3, 4, 5, 6면으로 되었는데요. 노동신문 4면에 네, 세계는 지금, 남조선은 하고 남조선 일상에 대해서 나오는 코너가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데요. 저희 아버님이 당 간부셔서 집에 이제 노동신문을 받아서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처럼 신문 내가 원하면 신청해서 보는 게 아니고요. 당 간부들은 집에 배달을 하고 일반인들은 집에 배달이 되는 게 아니라 직장에 나가서 선정선동원이 읽어주는 노동신문을 듣거나 직장에 있는 걸 보고 또 반납을 해야 되는, 네, 노동신문도 되게 귀합니다. 나라가 가난하다 보니까 그 종이장도 너무너무 귀하죠. 그 신문지가 가장 질 좋고 나긋나긋한 화장지 역할과 아빠와 할아버님들께서 입담배를 말아 피우는데 최적의 그 신문지 종이는 시장에서 팔리기까지 하는 아주 귀한 겁니다. 근데 이 신문을 당 간부들이 받았을 때 저희 아빠는 다른 거 안 보고요. 북한의 노동신문 일면에는 김부자의 일상입니다. 어제 어디 현지 지도를 했다. 그리고 사진 막 이망장만하게 나오고 그러는데 그거 안 보시고 쭉쭉쭉 펼쳐서 사면에 남조선 부분만 딱 반으로 딱 굽혀가지고 그 부분만 계속 보시는 겁니다. 볼만한 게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되게 재밌는 겁니다. 시사 같은 것도 해놓고 했는데 맨날 싸운다, 뭐 데모한다, 시위했다, 야당과 여당이 싸운다, 뭐 말 처음도 들어본 적이 없는 유일무이한 조선노동당이 하나밖에 없는 나라에서 태어난 저희는 그걸 보면서 뭘 느꼈냐. 저는 정말 여기 나라 사람들은 불안해서 어떻게 살지? 맨날 이렇게 싸우고 싸워서 이거 얼마나 힘들게 살지 이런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다른 어른들은 다른 거예요. 어른들이 말하는 얘기는 이래요. 보면서 야, 이렇게 데모해도 감옥 보내고 이런 게 없잖아. 야, 저런 게 민주주의지. 이렇게 얘기하는 어른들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은 아마 정치적인 의식이 저보다는 훨씬 높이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예 정치 의식이 눈을 뜨지 못한 상황이라 그걸 보면서 이 사람들은 이렇게 맨날 이렇게 시위하고 얼마나 힘들게 살까. 사진 자료까지 나와 있어요, 심지어. 근데 저 시위하는 남한의 그 일상을 왜 아빠들이나 간부들이나 어른들은 왜 저런 게 궁금할까 생각을 해봤더니 대리만족을 했던 것 같습니다. 폐쇄된 북한에서 하지 못하니까 이거를 그것만 보면 그게 뭐 재밌는 것도 아닌데 그거를 그렇게 뚫어져라 한 번만 보는 게 아닙니다. 아주 여러 번을 곱씹어 보십니다. 조선노동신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너는 바로 남한의 생활, 남한의 정치 시사를 올린 그 사면 귀띠기에 있는 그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 북한 사람들이 북한 땅에서 살면서 가장 궁금한 게 있습니다. 바로 자기네 나라 수령의 사생활입니다. 대한민국에 와서 알게 됐는 게 뭐 김정일이 와이프가 몇 명이요, 뭐 김일성이 몇 명이요. 김일성이 두 번째 부인 맞은 거는 전 국민이 압니다. 김성애라고, 네, 김정숙이 죽고 김일성의 서기로 일을 하다가 그 여자가 되게 미인이고 똑똑하고 뭐 5개 나라 말 10개 나라 말 하고 막 뭐 말도 안 되는 위인처럼 막 돌았는데요. 한때는 김정일이 정권에 오르기 전에는 김성애 따라 배우기라는 연구실도 있었다는데, 제가 태어났을 때는 김정일이 올라서서 아예 다 없애버리고 나에게 어머니는 김정숙뿐입니다 라고 해서 김정숙 역사를 배우는 교과서가 나와서 학교에서도 김정일의 어머니의 역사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김일성이 죽고 김정일이 올라갔는데 슝슝슝한 소문들이 계속 돌아요. 김일성이 중매를 해서 김옥이라는 농사꾼 아가씨와 김정일이 첫 번째 결혼을 하는 거는 공식적으로 발표는 안 했지만 북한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 부인이 해외로 갔다. 그리고 지금 김정일이 다른 여자랑 산다. 그 뭐 이런 얘기들이 막 나왔는데, 실제 북한에서 나도는 소문 외에 더 많은 여자가 있었지만 북한 사람들은 김정일, 김일성이 다 신이잖아요. 그 신들의 사생활이 너무너무 궁금했고, 그들도 여자와 이혼을 하고 뭐 김정일이 이혼을 한 이유는 그 여자가 아이를 못 낳는다고 한다. 뭐 이런 적절한, 사람들이 그럴 수 있네. 아이 못 낳으니까 다시 장가갈 수 있겠네. 왜? 다음에 왕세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합당한 그런 루머들이 돌기 시작하고 쉬쉬하면서 믿는 사람들끼리 앉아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궁금했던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신들의 사생활을 그들이 진짜로 알았다면 정말 기겁할 겁니다. 다시는 북한 땅에서 만세 안 부를 겁니다. 정말 그럴 만큼 자기들은 절세의 위인이고 절세의 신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사생활은 북한에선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왜? 신이 아니라는 거를 북한 인민 2,500만 명은 알고 있습니다. 이미. 신이었다면 200만, 300만 명이 아사를 할 때 아무 대책 없이 그랬을까요? 그들도 사람이니까 흔히 아이들이 얘기합니다.
야, 우리 장군님께서 변소간에 가서 똥은 쌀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신격화가 됐는지 그 사람들이 화장실에 가는 것도 너무 궁금하고 그런 사람들이 누구랑 밥을 어떻게 먹는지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런 게 다 비밀이니까. 근데 대한민국에 와서 바깥 세상에 나오면 너무너무 많은 그들의 투명한 생활을 알 수 있지만 폐쇄된 북한 땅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게 현실이라 사람들은 더더욱 궁금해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로 폐쇄된 북한 땅에서 북한 국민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세 번째는 바로 우리나라보다 더 못 사는 나라 찾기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 우리 아빠가 밥을 남기지 말아라, 밖에 아이들이 굶어 죽는단다 라는 얘기를 하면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위대한 수령을 모신 우리나라 아이들도 굶어 죽는데 남조선의 아이들은 얼마나 더 굶어 죽을까. 너무 세뇌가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이런 정도니까 신이 있는 우리나라도 이러니 신이 없는 저 나라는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고 살다 보고 중국을 거쳐서 중국 물건이 들어오고 중국 상인을 거쳐 대한민국 드라마가 들어오고 바깥 세상을 미디어로 북한이 1990년도 중후반부터 2000년도 초반까지 그 미디어로 바깥 세상을 보면서 북한 사람들은 정말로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절세 신이라고 하는 저 김부자 3대 독재를 찬성하고 지지하고 살고 있는 우리나라는 정말 못 사는 나라일까? 자기들이 못 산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보다 더 못 사는 나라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맨날 그런 것도 찾습니다. 야, 어느 나라 아프리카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거기는 물에 지렁이가 뜨고 다닌단다. 거기 물 먹으면 아이들이 병이 와서 아토피 피부염으로 죽거나 거기 아이들이 말라있고, 아 참 대한민국에서 아프리카 아이들의 영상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후원 영상이 나올 때 북한도 그런 영상이 나옵니다. 그럼 그런 거 볼 때마다 안심을 합니다. 아, 온 세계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라마에서 나오는 저 대한민국만큼은 배 똥똥거리고 살고 있으니 그런 거를 보고 있는 북한 국민의 마음은 어떨까요? 얼마나 허무한지 아십니까? 저는 그냥 재수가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냥 재수가 없었습니다. 똑같은 말을 하는데 나는 왜 북에서 태어났지? 남에서 태어났더라면 이 고생은 안 할 텐데, 생활총화만큼은 안 할 텐데, 초코파이만큼은 배불리 먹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막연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하도 가난하고 가난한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고 시위를 해서 나라를 뒤집을 수 있는 민주주의 체제가 아닌 진정한 독재 체제에서 사는 북한 사람들은 그나마 자기보다 더 못 사는 나라를 골라서 알아가는 게 제일 궁금한 거고요. 그때 자기들을 위안을 하고 그럭저럭 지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폐쇄된 북한 땅에서 북한의 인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세 가지를 다뤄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람은 사랑입니다.